세팅은 해 주시는 거야? 아니셨 어. 중간받시 어, 네 갈라볼까? 갈라질 같은갈 아니, 이 정도로 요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 거. 어, 자, 쇼츠를 열 번이나 봤다니까. <목소리가> 그래아 어, 계속 보더라. 어, 어. 계속. 어. 그렇 철에서도 만다고난 집에서. 당 연하지. <목소리가> 아니, 아까 오는 길에. 나는 그냥 버스 지하철 버스 거거거거거 수시로 가 <목소리가> 어. 아, 여기 가위 뜨거워서 조심하래 어. 손조하래 약개 소바. 약개 소바. 어 약개 소바 있어? 어, 세트로 시켰는데. 이거랑 약개 소바. 아, 잘하네 나2 0 0정도안터지그 어릴때 타코야키 게임과 어. 유튜브 동그라미 한번서어맞마면겠다 유튜브 쇼츠와 모든 것으로 정철돼나 키보드 어려워 이거 한번보어주고 끝이야 원래 여기 한번 이렇게 두고 그거는 어데응오잘하 모양이 나온다 응그럴까 이것이 바로 쇼츠게임이야 아니 그 뭐냐 <laughs> 자력으로 공부하는 학생이 시키는 거. <laughs> 아, 진짜 어학습예을 탈죄했어. 의가고잘못 하는 것도 한번 보여줘. 이게자랑스 사람으로 보다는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어니 <laughs> 어, 네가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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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그냥. 아, 나, 나 못해. 그냥. 나도 다내 나도 아니그 한번 해줘야지 아니야. 요렇게 <laughs> 하면서 돌리면서 모양을 만들어. 아니, 저 그때 한번 해줘봐 봐. 게 아니, 그거다 됐지? <laughs> 아니, 안돌안돌안 돌려줘야지. 안돌려줘지안돌려못돌려줘 아, 그냥 돌려수는 게. 야, 나도 한번 해볼게. <laughs> 오. 나네, 나네. 맛있는지 안 먹어. 아, 누구한 계란 흘려고더러 <laughs> 먹어야지. 아, 와, 지금 나내 탕이 나지 체력이 이런 될까? 뭐. 걸... 내가 너, 너네 뭐 새로운 친구를 찾았어. 친먹 저기 맞죠? 아니, 영식대.